그날 사람을 살렸던 손이 왜 이렇게 떨렸는지 모르겠어요. 잔잔하던 하루가 한순간에 뒤집힌 사건은 누구에게나 선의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 중심에 따뜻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가수 이찬원이 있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좋은 일은 좋은 결과로 돌아온다. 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그 명제를 지켜주지 않는다. 어떤 선의는 돌아오는 길에 상처를 달고 온다. 이번 이야기가 바로 그랬다. 누군가 쓰러졌다 시작은 아주 평범한 순간이었다. 당일 상황을 알고 있다는 관계자에 따르면 사건은 복잡한 촬영장이나 화려한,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일상적인 이동 동선에서 시작됐다. 교차로 근처 차량이 잠시 멈춘 사이 한 운전자가 급격히 이상 반응을 보였고 주변이 순식간에 술렁였다고 한다. 차 안에서 들려온 다급한 소리. 핸들이 흔들렸고 차량은 통제력을 잃기 직전이었다. 그때 이찬원이 움직였다. 누구든 그 자리에서 망설일 수 있다. 괜히 끼어들었다가 더 위험해지면 내가 뭘 할 수 있지 하지만 이찬원은 주저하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고 안전을 확보하고 운전자의 상태를 확인하는 데 집중했다. 상황은 순식간에 전개됐고 사람들의 손이 하나둘 모이면서 위기는 가까스로 진정됐다. 사람들은 그를 향해 침착했다. 진짜 사람을 살렸다고 말했다. 현장에는 안도의 한숨이 퍼졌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사건 직후까지만 해도 분위기는 훈훈했다. 당사자인 운전자는 정신을 차린 뒤 주변인들에게 연신 고개를 숙이며 감사를 표했다고 한다. 이찬원에게도 정말 고맙다고 했고 현장은 다행이다라는 말로 마무리되는 듯했다. 하지만 며칠 후 전혀 다른 이야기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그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해왔어요. 말투가 달라졌더라고요. 관계자의 전언이다. 처음에는 사소한 불평이었다고 한다. 그날 너무 놀랐다. 왜 더 빨리 조치하지 않았느냐. 하지만 대화는 점차 이상한 방향으로 흘렀다. 결국 운전자는 이런 취지의 말을 꺼냈다고 전해진다. 내 목숨을 구해줬으니 돈을 내놔라. 감사가 아니라 요구였다. 심지어 그날 일로 내가 정신적 충격이 크다. 이찬원이 책임져야 한다는 주장까지 이어졌다는 이야기까지 돌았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은 묻는다. 왜 태도가 바뀌었을까? 이런 사례는 종종 사회면에서 등장한다. 도움을 받은 사람이 오히려 요구를 하거나 책임을 전가하거나 문제를 확대하는 경우 말이다. 전문가들은 이를 감사의 감정만으로 설명하기 어렵다고 말한다. 가능한 이유는 여러 가지다. 일위기 이후의 불안, 이 공격성으로 변한다. 사람은 큰 위험을 겪고 난 뒤 공포와 불안을 처리하는 방식이 제각각이다.
어떤 이는 감사로, 어떤 이는 회피로, 또 어떤 이는 분노와 공격으로 풀어낸다. 내가 약해 보였던 순간을 인정하기 싫어 상대에게 책임을 돌리는 심리가 작동할 수 있다는 설명이다. 두 번째, 주변의 부추김. 더 무서운 건 외부의 목소리다. 그 정도면 보상받아야지. 연예인이면 돈 많잖아. 가벼운 말이 누군가의 마음에 씨앗처럼 박혀 요구로 자라나는 경우가 있다. 삼선의가 거래로 재해석되는 순간 도와줬으니 뭔가를 받아야 한다는 사고방식. 선의를 서비스로 착각해버리면 감사는 빠르게 권리 주장으로 바뀐다. 선의가 거래가 되는 순간 관계는 이미 망가진다. 관계자들은 이찬원이 이번 일로 크게 실망했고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고 전한다. 그가 상처받은 이유는 단순히 돈 요구 때문만이 아니었다. 사람을 살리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마음이 의심받는 느낌이었대요. 선의가 왜곡되는 순간이 너무 괴로웠다고 해요. 이찬원은 평소에도 사람 냄새 나는 따뜻함으로 유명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그런 그에게 이번 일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신뢰를 흔들어 놓는 사건이었을 수 있다. 특히 대중의 시선이 따라다니는 유명인에게는 이런 일이 더 잔혹하다. 선을 행해도 이미지 관리라 평가받고 가만히 있어도 차갑다는 말을 듣는다. 그 사이에서 진심은 종종 조용히 닫힌다. 그럼 앞으로 누가 도와주나? 선의가 위축되는 사회적 후폭풍. 이런 일이 퍼지면 사람들은 다음 질문을 한다. 나도 길에서 누군가 쓰러지면 도와도 될까? 괜히 엮였다가 책임 떠안는 거 아니야? 선의가 위축되는 가장 큰 이유는 도움이 위험해질 때다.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었다가 그 손이 족쇄가 될까 두려워지는 순간 사회는 차갑게 굳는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알고 있다. 누군가가 쓰러졌을 때 누군가의 손이 필요하다는 걸. 그래서 더 중요해진다. 선의를 거래로 만들지 않는 문화, 감사를 권리 주장으로 바꾸지 않는 상식, 도움을 당연한 비용으로 착각하지 않는 사회적 감각. 현재로선 이 이야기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섣불리 단정하기 어렵다. 연락 과정에서의 오해가 있었을 수도 있고 제삼자의 개입이 있었을 수도 있다. 혹은 일부 과장이 섞여 퍼졌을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다. 어, 이찬원은 그날 누군가를 살리는 데 집중했고 그 이후의 과정에서 마음이 크게 흔들렸다는 점이다. 본 글의 가상 시나리오 기준. 사건이 알려진 뒤 온라인은 단숨에 두 갈래로 갈렸다. 도움을 받았으면 감사가 먼저다 라는 분노가 한쪽을 채웠고 다른 한쪽에는 혹시 사정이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신중론이 자리했다. 하지만 공통된 정서는 하나였다. 선의가 협박의 명분으로 바뀌는 순간 누군가의 용기는 두 번 죽는다는 씁쓸함이었다. 이찬원은 당장 해명하거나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관계자들은 그가 상황을 키우고 싶지 않다는 말을 반복했다고 한다. 사람을 구한 일이 논쟁거리로 변하는 것 자체가 그에게는 낯설고도 충격적인 경험이었을 것이다. 무엇보다 누군가의 위기 앞에서 몸이 먼저 움직였던 그날의 마음이 며칠 뒤 돈이라는 단어로 오염되는 순간 그가 느낀 감정은 단순한 화가 아니라 허탈감과 배신감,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자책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내가 괜히 나섰나 라는 질문은 선의를 가진 사람일수록 더 잔인하게 파고든다. 문제의 운전자가 왜 태도를 바꿨는지에 대해선 여러 추측이 나왔지만 가장 반복되는 키워드는 주변의 말이었다. 그 정도면 보상받아야지 같은 농담 반 진담 반의 한마디가 불안한 사람의 마음속에서 확신으로 굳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다. 특히 위기 상황을 겪은 뒤에는 현실 감각이 흔들리기 쉽고 그 틈으로 누군가의 이득이 비집고 들어온다. 그렇게 감사는 사라지고 대신 권리라는 단어가 자리를 차지한다. 그러나 더 큰 파장은 따로 있었다. 이 소식이 퍼지자 커뮤니티에는 앞으로 길에서 쓰러진 사람을 봐도 선뜻은 못 도울 것 같다는 글이 잇따랐다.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었다가 오히려 책임을 뒤집었을까 두려워지는 사회, 그 사회에서 가장 먼저 다치는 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다. 결국 이 사건은 한 연예인의 상처로 끝나지 않는다. 우리의 일상에서 돕는 용기가 조금씩 사라지는 방향으로 번질 수 있다. 이찬원이 끝내 입을 열지 못한 이유는 어쩌면 간단하다. 그는 누군가를 살린 이야기가 미담이 되길 바란 게 아니라 그저 당연한 선택이길 바랐을 것이다. 그런데 그 당연함이 논쟁이 되고 거래가 되고 요구가 되었다. 그래서 더 말하기가 어려웠을지 모른다. 말하는 순간 선의는 또 한 번 평가받고 또 한 번 의심받으니까.